안녕하세요 여러분, 더원댄스티비입니다. 오늘은 tango 이 라운드 세 번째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 풀어볼 내용은 side step부터 stocking walk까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연 영상 보시죠. 남성 테크닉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기가 좋게 어, 카메라 쪽을 정면으로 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reverse turn 다음에 이제 close를 해서 약간 시선이 약간 여자 쪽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그 다음에 이제 스위치를 하면서 side step을 하면서 shape을 바꿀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짧게 사이드로 가주시면서 하나, 둘 하면서 shape을 먼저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ntra check 바로 들어갈 건데, contra check 들어갈 때 일단은 여기서 이제 제일 많이 contra check 할 때 실수하는 부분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오른발에 관심이 없이 왼발로 모든 부분이 다 이제 쏟아지다 보니까 이제 여성을 잡아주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게 돼요. 그래서 물론 이제 왼발로 중심이 우리가 올라가면서 액션이 나올 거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오른발에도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오른발 뒤쪽에서 잡아주는 힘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왼발 위로 중심이 올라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돼 있으면, 자, 옆에서 한번 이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쏟아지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른발에서 약간 잡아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이때 보시면은 분명히 오른발에도 힘이 있죠. 이 상태에서 뭐 더 중심이 왼발 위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오른발 자체가 아예 이렇게 잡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contra check 되셨어요. Contra check 되고, 자, 이때는 너무 길게 하시면 안 되고 짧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위치 해주시면서 또 shape을 바꿀 건데, 이때 이제 중요한 건 뭐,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상체나 이제 팔을 사용하셔서 너무 그걸 많이 사용하셔서 바꾸시면 안 돼요. 보여드리면 곤트랄 체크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헤드하고 이제 결 자체가 굉장히 깨지게 되죠. 헤드 이 선 자체가. 그래서 혼자서 보여드리면 곤트랄 체크 끝나고 나면 일단은 여러분들 올라오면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 힙을 여성 쪽으로 먼저 밀어놓고 그 다음에 다시 힙을 inside 쪽으로 바꾸면서 이 동작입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하나, 둘, 밑에서 밑에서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근데 그걸 굉장히 이제 지금은 좀 천천히 보여드린다고 약간 크게 보여드리긴 했는데 굉장히 실질적으로는 짧고 콤팩트하게 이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같이 보여드리면 곤트랄 체크 슉 짧게 짧게 굉장히 짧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어, 이때 스위치 동작을 하시면서 중요한 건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shape을 바꿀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울지는 마십시오. 기울면서 여자 쪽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 곤트랄 체크 짧게 하더라도 여러분 오른쪽을 보더라도 뒤통수는 계속 여러분들의 vertical line이 서 있을 수 있도록 당겨주는 느낌으로 약간 당겨주시면서 넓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whisk, 이제 back whisk 들어갈 건데 띠, 다 끝나고 나서 back whisk를 들어갈 거예요. 자, 그때 whisk를 갈 때 여러분들이 이 축 자체가 여성과 같이 가면서 이렇게 물러난다기보다는, 자, 혼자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이 머리 축 자체는 그대로 앞에 남아있고 여성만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자, 이때 보시면은 옆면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축이랑 다 같이 빠지는 경우가 계신데, 제가 원하는 건 축 자체는 남아있고 여자만 이렇게 보내준다는 느낌이죠. 헤드하고 이제 왼쪽 hold 쪽은 굉장히 앞쪽으로 forward로 스트레칭을 하고 계셔야 돼요. 띠, 따, 그 다음 따, 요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발을 놓게 되면서 이제 이 여자를 약간 감는 듯이 하면서 요 스텝이 들어갈 건데, 자, 그 다음 stocking walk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른발 위로 중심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몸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여성을 바라봐 주시면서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요. 씨비엠피 유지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왼발을 pointing 하시면서 shape을 바꿔주면서 찍고, 그 다음에 발을 약간 킥을 차듯이 pointing을 딱 주시면서 이때 발목은 이렇게 힐로 들지 마시고 날카롭게 발끝을 딱 뻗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중심 놓고 다시 pointing, 그 다음에 promenade 포지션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발을 딛고 나서 자, 이 왼발을 pointing을 하실 때 오른쪽으로 이제 shape이 바뀔 건데 그 부분이 이제 오른쪽 무릎에서 밀어지면서 pointing을 하면 오른쪽 무릎 forward로 밀고 그 다음 중심 올라가고 한 번 더 발 찼죠. 그 다음 한 번 더 할 때도 마찬가지 여러분 이 왼발 체중 없는 다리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뻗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standing leg의 무릎을 구부려 주시면서 나오셔야 돼요. 다시 보여드리면 자, 오른쪽 무릎 한번 자세히 보세요. 자, 체중 없는 다리만 어, 직접적으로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바닥에서 발도 뜨거니와 굉장히 모양 자체가 깨지게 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발을 놓고 나서 오른쪽 standing leg를 이용을 해서 체중을 가지고 있는 다리에 의해서 왼발이 뻗어지고 차고 마찬가지 놓으면서 오른발 무릎 신경 써주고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때 포지션은 이 상태에서 포지션은 여러분들이 이제 발을 찝으면서 약간 counter promenade 포지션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몸이 꼬이셔야 돼요. 다시 그, 그 다음에 다시 promenade 포지션 한 번 더 씨피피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고, 자, 헤드는 여러분들 자, 이런 동작들을 할 때 남성분들 헤드를 너무 빨리 이렇게 빠르게 바꾸는 경우가 있는데 완전히 여러분들이 오른발 위로 중심이 올라가시면서 머리가 완전히 전진을 해서 그 발 위로 올라가진 다음에 스트레칭을 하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헤드는 마지막에 바꿔주세요. And 그 다음 발 찍고 마찬가지 완전히 왼쪽으로 스트레칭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무릎 구부리면서 바꿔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남성 테크닉이었습니다.
여성 테크닉 설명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성분들 side step을 하셨을 때 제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side step을 하셨을 때 여성분들이 지금 남자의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이 발을 놓았을 때 머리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남자랑 겹쳐지면 안 돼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여성분들은 왼쪽에서 가시면은 힘만 바꿔서 남자가 이 왼쪽에 있는 이 모습이 확실하게 보이셔야 되세요. 다시 한번 보시면 여성분들이 절대로 오른쪽으로 침범하지 마시고요.
힙에서만 바꾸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 contra check. Contra check과 마찬가지. 여성분들 그냥 오른발로 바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왼발을 눌러서 contra check 하시고 나시면 그 다음에 스위치. 스위치 동작을 하셨을 때, 자, 이때 여성분들이 상체를 많이 이렇게 남자의 이 hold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contra check 해서 스위, 스위치 하셨을 때 힙에서, 힙에서 바뀌시고 천천히 해볼게요. 힙에서 바뀌시고 그 다음에 런지를 하셨을 때는 여성분들 오른쪽 힙을 정확하게 닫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contra check, contra check, 스위치, 그 다음에 런지 하셨을 때는 힙을 정확하게 오른쪽을 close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whisk. Whisk 하셨을 때 여성분들이 미리 이렇게 돌려고 하시면은 내 중심이 다 뒤로 넘어가시게 되거든요. 이때는 여성분들 먼저 왼쪽 무릎을 구부리시고요. 그 다음에 남자가 중심을 앞으로 넘어갈 때 여성분들은 남자의 이 오른쪽 hold 해보세요. 오른쪽, 오른쪽 이, 이 면 쪽에 여성분들, 여성분들의 등이 착 걸리셔야 되세요. 다시 한 번 더 whisk 한번 해보겠습니다. Whisk 할 때 여성분들의 등이 남자의 오른쪽 손바닥 쪽에 이렇게 걸리셔야 되세요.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벌어지시면 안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항상 prom, promenade 포지션을 할 때는 남자 쪽으로 이 쇄골이 항상 서로가 서로가 서로를 마주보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stocking walk 가셨을 때 마찬가지예요. 내가 여기서 head를 바꾸셨을 때 여성분들은 머리는 나의 왼쪽 어깨 라인 뒤쪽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빨리 내가 넘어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넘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서 등에서 한 번 더 남자의 오른쪽 손바닥에 한 번 더 걸렸다가, 자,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pointing, 이 발을 차셨을 때 마찬가지예요. 발끝을 드는 게 아니라 발끝 포인트 하시면서 오히려 더 밑쪽으로, 밑쪽으로 차주시고 그 다음 마찬가지예요. hold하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계속 쇄골은 남자 쪽으로 바라봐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찬가지 가졌을 때도 마찬가지로 여성분들 head는 왼쪽 어깨선 라인 뒤쪽으로, 그 다음에 promenade. 자, 아까 우리 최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여성분들 포지션 씨피피 포지션이 나오셔야 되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면은, 자, whisk, 그 다음에 씨피피. 이때는 남자의 왼쪽 body와 여자의 오른쪽 body가 걸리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이때 여기가 이만큼 보이세요? 이만큼 공간이 있으셔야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다리 차고 마찬가지의 씨피피, 여자의 오른쪽과 남자의 왼쪽 body가 걸리셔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promenade. 오케이. 자, 여기까지 여성 테크닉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
벌써 tango 이 라운드 세 번째 풀이 시간을 함께하게 됐는데요. 일단 건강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댄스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채널이 이제 조회수는 되게 많이 나오는데 어, 영상만 보고 그냥 가시지 말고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